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링크제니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고 들으신다면 더욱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전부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바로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링크제니시스 오늘 어마어마한 뉴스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었어요. 그런데 시간에서 어, 시간에서 빵 치고 올랐다. 내일 개미 많이 뜨겠죠. 자, 아무래도 앞에 있는 매물대가 꽤 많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를 잡아먹어 주려면 추가적으로 특징주 붙이면서 날아갔어야 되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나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모든 돈이 삼성전자 쪽을 쏠려서 코스닥에 조그만 주식들은 조금 재미가 없었어요. 그죠? 하지만 역시나 너무나 딱 맞는 그런 재료 붙여가지고 시간이 날아갔기 때문에 내일도 기대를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렇다면 링크제니시스 뭐 때문에 올랐는지 뉴스 한번 알아보시고, 차트도 너무나 좋다. 차트 분석 들어가 보시고, 그 다음에 수급 분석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링크제니시스. 자, 이런 특징주 가지고 있거든요. 자, 링크제니시스 같은 경우 삼성의 모든 기기에 엔피유를 탑재해가지고 초전력 on-device AI 출시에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런 회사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주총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습니까? 그렇죠. 삼성전자가 자, 모든 기기에 에이아이를 적용하겠다. 이, 삼 년 내로 반도체 세계 일 위를 석권하겠다라고 아예 주총에서 못 받고 들어갔습니다. 그죠? 이러한 뉴스와 함께 우리 링크제니시스는 어떠한 연관성이 있길래 올랐는가 좀 보시자면, 자, 링크제니시스 같은 경우는 딥러닝 기반의 화면 유형 인식 기술 등 다양한 AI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이미 인공지능 신경망 관련된 특허도 출원한 적이 있고요. 계속해서 인공지능 AI 관련 분야의 분야 연구 개발에 치중하고 있는데, 이 on-device 에이아이가 정말 키포인트라는 거죠. 특히나 삼성전자가 올 연초에 출시한 bespoke AI 콤보 갤럭시 에스 이십사하고 연동이 되게끔 해놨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어떠한 냉장고를 딱 문을 열어요. 냉장고 문을 딱 열어서, 야, 나는 다이어트 식단을 할 건데 지금 냉장고 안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음식, 음식을 만들 수 있게 조리법을 하나 추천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것도 분석해가지고 결과물을 내놓는다는 얘기죠. 인터넷이 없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모든 기기가 이렇게 AI, AI 필두로 해가지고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신시대가 올 겁니다. 자, 거기에 있어서 우리 링크제니시스 삼성과 더욱더 긴밀하게 협약하면서 올라갈 텐데, 중요한 건 이제 시총이 구백억밖에 안 해요. 구백억밖에. 그죠? 다섯 배가 올라도 사천오백억밖에 안 한다. 오늘 삼성전자 프로그램 매수세 얼마다? 오천억. 오천억이 이백억이 막 시장가로 들어오는 막 그런 형국인데 한호가당요. 근데 링크제니시스는 지금 현재 시가총액 전체가 구백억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막말로 삼성전자 쪽에서 잡아먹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잡아먹을 수도 있고, 저런 on-device 에이아이의 삼성전자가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차트적으로도 너무나 아름답다. 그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최근까지 이런 하락 추세 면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 추세 계속해서 물량을 잡아주는 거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점선, 요게 이 년선인데 이 년선 기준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뚫지 못하고 있다가 바로 연말쯤 구름대 올라오면서 안착해주는 모습 보여지고, 그리고 이 하단 박스권이 아닌 상단 박스권의 매물대를 소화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바닥을 다시 한번 잡아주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최근 신고가 구천육백칠십 원인데요. 지금 시간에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고가에서 시작을 할 텐데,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얼마 없는 이 매물대 다 잡아먹어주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큰 틀에서 월봉 차트, 주봉 차트도 같이 알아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너무나 아름답게 박스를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제 잡아먹고 올라가면 위쪽 매물대 거의 없죠. 그죠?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 상승 초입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이런 바닥 잘 잡아주고 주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빵 하고 지금 치고 나서 밑으로 내리꽂고 물량대 소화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다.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한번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대로 절대 한 번에 안 죽습니다. 당분간 연속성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좋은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수익 한번 크게 베어 물자고요. 아셨죠? 그 다음 수급도 한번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외인 창구 쪽에서 좀 수급이 들어왔다. 그리고 기관 금투 거의 얼마 안 들어왔습니다. 그죠? 중요한 건 기타 법인 쪽에서 들어왔다. 기타 법인이 한번 들어오면 다음날 수익 보고 이렇게 나갑니다. 그죠? 한번 들어왔다는 건 내일 수익을 보고 나가려고 했는데 바로 시간 떴으니까 수익 받겠죠? 추가적으로 외인 같은 경우도 손해보는 짓거리 한다 안 한다? 절대로 안 한다. 고가권에서 팔아먹으니까 내일 추가적으로 외인 수급 들어오는지 아니면 이 수급을 개인 쪽에서 받아먹으면서 같이 밀어 올려줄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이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이용해가지고 올리기 때문에요. 너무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시가총액도 구백억이기 때문에 특징주 달고 날아가는 전형적인 세력주라 보시면 돼요. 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잘 안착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를 보신다 하시더라도요. 이 고가권 찍어주고 나서 밑으로 쭉 빼죠. 밑으로 쭉 빼는데 자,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 절묘하게 지켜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영 점 삼팔이까지 재반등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든든하게 지지반등 잘 해주고 있고, 즉 세력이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진짜 잘 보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가볍기도 하고 세력 수급주니까 여러분들 따라가고 싶으신 마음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왜? 자, 아직도 매물대 소화가 완벽히 끝난 게 아닙니다. 이 년 이동평균선 밑으로 깔고 가고 있고 지금 정, 정배열 만들어주곤 있지만 이런 매물대 소화 깔끔히 해주려면요, 좀 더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런데 무턱대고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그죠? 그런 다시 한번 올라오고 나면 계좌도 계좌겠거니와 내 멘탈이 박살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매매하는데 꼬여가지고 또 다른 뇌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우리가 눌린 구간 지금부터 잘 잡아보시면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제가 이렇게 차트 지지저항 선 다 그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기본적인 링크제니시스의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